네, 오늘 제목은 따라하기, 따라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베르테르 현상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베르테르 현상. 이 말은 유명인이나 또는 평소에 존경하는 사람이 자살할 경우에 그 사람과 자신을 동일하게 여겨서 유사한 방식으로 자살하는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 베르테르 현상은 괴테가 발표한 소설이 있어요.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여기에서 주인공 베르테르가 자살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을 따라서 당시에 유럽 곳곳에서 베르테르를 모방한 자살이 유행한 것에서 이 개념이 시작되었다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이 베르테르 현상이 일어났었는데 2008년도에 최진실 씨가 자살한 전과 후를 비교해 보니까 한 달 만에 약 2배가량 자살률이 높아졌다 그래요. 그리고 또 2005년도에는 탤런트 이은주 씨가 사망을 했는데 그때 한 달 전에는 평균 22.9명, 한 달에 22.9명이 자살을 했는데 한 달 뒤에는 41.1명으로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죠. 사람들은 이렇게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일 경우에 그 사람을 따라서 옷도 입고 액세서리도 하고 혹은 그 사람이 간 곳을 가기도 하는 등 따라서 뭔가를 하는 행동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누군가를 따라서 뭔가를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혹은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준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자신을 따라 자신과 같이 되기를 원했던 한 사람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보기 전에 우리가 지난 시간의 말씀을 잠깐 보게 되면 아그립바 왕의 요구로 열리게 된 바울의 마지막 재판에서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박해했던 그 과거, 그리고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자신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신 것을 전했고 그것만을 전했을 뿐인데 유대인들이 자신을 잡아 죽이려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총독 베스도가 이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 24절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베스도가 뭐라고 바울에게 말했다고요? 미쳤다라고 말하죠. 베스도는 바울이 하는 말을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이런 이야기는 이게 이성적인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이해되지도 않았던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바울이 아예 정신 나간 사람이거나 무식한 사람도 아니라는 것을 베스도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제국의 교육도시였던 다소에서 태어나 자랐고 그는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다 할 줄 알았으며 수사학은 물론이고 율법과 유대인들의 전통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바울의 능력은 이미 몇 번의 재판을 통해 검증된 사실이기도 했죠. 그러다 보니 베스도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야, 바울 네가 너무 공부를 많이 해서 머리가 이상해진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거야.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니 베스도는 바울이 미쳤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미치게 한다라고 할 때 이 미쳤다라는 헬라어가 뭐냐면 마이노마이라는 단어라고 그래요. 마이노마이. 여기에서 영어 매니아가 나왔습니다. 매니아는 여러분 들어보셨죠? 어떤 일에 몹시 열중하는 사람 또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매니아의 원래 뜻이 뭐라고요? 미쳤다, 미친 사람 이런 뜻이에요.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볼 때 성도들의 믿음은 이렇게 미친 짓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의 믿음이나 신앙에 대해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미친 것처럼 보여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어떤 사람의 간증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자기 집이 되게 힘들게 살았대요. 아버지만 돈을 벌고 엄마는 돈을 안 벌고. 그런데 엄마가 사는 것도 힘든데 헌금이라고 매일 한 달에 60만 원씩을 교회에 갖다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가 미쳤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우리가 하는 행동은 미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게 멸망하는 사람들이 보면 미련한 것, 미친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부활의 소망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성도의 믿음은 미련하고 터무니없는 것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베스도의 말대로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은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믿으며 산다는 것은 얼마든지 미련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삶의 대조를 야, 이거 미친 짓이 아니야 라고 보여주는 한 가지 예, 한 가지 이야기를 이미 구약에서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6장과 7장을 보면 여러분이 아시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뭐죠? 노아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악함을 보시고 심판하려고 하실 때에 노아의 가족들을 구원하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노아에게 큰 배를 만들게 하셨는데 이걸 어디다 만들라고요? 산꼭대기에다. 큰 배를 바닷가에 만들어도 사람들은 뭘 저렇게 크게 만들어 하고 생각할 텐데 나무를 지고 산꼭대기에 옮겨서 거기에서 큰 배를 만드는 겁니다. 아들들과 함께 그 일을 몇십 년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물어보면 뭐라고 노아가 얘기해요? 홍수가 날 거야. 사람들은 이런 노아를 보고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미쳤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미친 일을 시켰다라고 이해할 수 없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를 만든 지 몇 년이 지난 게 아니고 몇십 년이 지났어요. 방주가 거의 다 완성되어져 가는데도 홍수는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여전히 그 일에 인생을 건 것처럼 살아가는 노아를 보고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아무 일도 없다고 생각했던 어느 날 온 세상이 물로 뒤덮이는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미쳤다고 생각했던 노아의 시대나 바울이 미쳤다고 말하는 베스도의 모습이나 사람들은 언제나 믿음을 가진 교회를 향해 성도를 향해 미쳤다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노아와 바울은 그 비웃음과 조롱 속에서 자신의 길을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런 삶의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알려줍니다. 그 첫째는 뭐냐면 신앙이란 세상의 기준에서는 이해받기 어려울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믿음이 합리적일 수 있을까요? 믿음이 합리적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보세요. 세상에 어떤 신이 피조물, 자기가 만든 피조물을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 이 땅에 오셔서 죽는다는 말입니까? 어떻게 사람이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아니, 나랑 전혀 관계도 없는 아담의 죄가 어떻게 나에게 전해질 수 있다는 겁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울이 말하는 거 뭐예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런 모든 것들은 세상의 기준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것이고 정신 나간 어이없는 그런 말이라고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뭐예요? 이게 진리입니다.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사실이고 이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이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삶은 고난과 오해의 삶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이것이 헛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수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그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말도 안 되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바울은 그 고난을 살아가지만 그것을 피하거나 도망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그 길로 그냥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살아간 삶의 길을 통해 갈라디아 지역에, 아시아 지역에, 고린도에, 에베소에, 또 로마에, 그리고 세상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많이 있습니다. 세계 여러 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기의 삶을 버리고 하나님께 삶을 드린 분들이 있고, 그렇게 나아가지는 않지만 지금 자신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삶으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 길은 편안하지 않는 길입니다. 나를 먼저 챙길 수 없고요. 내 이익을 먼저 생각할 수 없고요. 때로는 억울하기도 하고 때로는 육체적으로 또 감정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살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런 나의 고난이 의미 없이 사라지는 것들이 아니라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함께 하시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시간들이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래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성도들은 잠깐 흔들릴 수 있지만 아주 넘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을 함께 떠났던 마가 요한 기억하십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서 1차 전도 여행을 떠났던 마가 요한은 처음에 구브로 섬까지는 잘 따라갔죠. 그런데 그 구브로에서 나와 버가에 이르게 되었을 때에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지 못하실 거예요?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이니까. 거기에서 살펴봤던 내용인데 바울이 풍토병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풍토병을 치료하기 위해 고산지대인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올라가기로 결정했을 때 그 가는 길이 그 산이 험하고 도적이 나오는 길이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에 마가 요한이 어떻게 합니까? 버가에서 돌아서서 혼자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랬던 마가 요한이 나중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골로새서 4장 말씀을 보면 이 마가 요한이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혀요. 또 디모데후서 4장 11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바울처럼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잘 갔으면 좋겠지만 사실 우리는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죠. 마가 요한처럼 당장 눈앞에 두려움이 보이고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상황들이 일어나면 우리는 믿음보다 보이는 현실에 마음이 가라앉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들을 절대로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과 어려움의 길에서 우리가 흔들릴 수 있지만 아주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우리를 결국에는 소망의 길로 걸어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알지 못하는 성도들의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러니 세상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해도, 아니 우리를 보고 미쳤다고 말을 한다 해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음을 고백하면서 살아가십시다. 우리의 믿음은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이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길은 결코 헛되지 않는 주님께서 함께 걸어가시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그 삶의 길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렇게 베스도에게 미쳤다라는 말을 들은 사도 바울은 베스도가 복음에 대해 들을 마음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자 상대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누굴까요? 아그립바 왕에게 집중합니다. 오늘 말씀 27절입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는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는 분봉 왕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 처음 듣는 말이 아니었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일어난 사건이었고 더구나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던 유월절에 일어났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목격했고요. 3일 후에는 그 무덤이 비어있다는 소문이 예루살렘에 돌았더랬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만 해도 몇 명이었을까요? 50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교회와 성도들의 모임은 갈수록 그 수가 많아져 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루살렘 성도들의 수는 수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러니 유대 지역의 분봉왕이었던 아그립바가 이런 상황에 대해 모를 수 없었을 것이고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그는 이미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그립바를 향해 바울이 한 질문이 뭐라고 말합니까? 왕은 선지자를 믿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바울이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왕은 선지자를 믿습니까? 이 바울의 질문은 사실 아그립바에게는 이래도 문제가 되고 저래도 문제가 되는 그런 질문이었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아그립바가 선지자를 믿는다라고 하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들, 바울이 뭐라고 말했어요? 이미 예수님의 죽음이 선지자들에게 의해서 예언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으니 선지자들을 믿는다고 하면 그 예수님의 예언을 믿는다는 말이 되고 그 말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선지자를 믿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유대의 왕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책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성전을 보호하고 대제사장을 임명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도 믿지 않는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아그립바 입장에서는 이래도 문제가 되고 저래도 문제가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그립바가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28절로 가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질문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는 아그립바는 아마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 대답하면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느냐라고 이 대답을 피했던 겁니다.
잘못하다 순간 이렇게 넘어갈 뻔했는데 정신 바로 잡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대답을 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아그립바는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걸까요? 아그립바가 이렇게 대답한 것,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한다라는 이 말의 뜻은 자신의 상태가 어느 정도 바울을 인정하고 바울의 말에 넘어가고 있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그립바는 왜 바울의 전하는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걸까요? 그의 마음이 움직여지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게 뭔지 알겠는데 왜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걸까요? 왜냐하면 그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많은 것을 가졌어요. 너무 많은 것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게 맞기는 한 것 같은데 막상 그 예수를 받아들이자니 자신의 지위나 소유나 권력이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그때 아그립바가 중병에 걸렸다거나 삶이 너무 고단한 그런 상황이었다면 아마 그는 예수님을 받아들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아그립바는 너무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걸로 자신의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예수를 믿는 것이 그에겐 의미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는 걸 붙잡고 거절하고 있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간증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었다 그래요? 삶에 문제가 생겨서, 사업이 망하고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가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을 쥐고 있으면 예수님을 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복은 세상에서 많이 갖고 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많이 가지면 주님 나에게 이렇게 많이 주시면 내가 그걸로 주님을 위해 모두하고 모두하겠다라고 하지만 실제 속마음은 뭐예요? 나도 어느 정도 누리고 싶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은 안 그런 것 같지만 전 그래요. 좀 더 솔직히 말하면 내가 많이 누리고 남은 걸로 주님을 위해 뭘 하겠다라는 마음이 더 큰 것 아닙니까?
우리 안에는 다 아그립바와 같은 속성이 있습니다. 아닌 것처럼 하고 있지만 많은 것을 쥐고 있으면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 죄와 타협하고 조금씩 세상의 모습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고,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더 쉽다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아그립바의 길을 가지 않도록 기도하십시다. 주님과 비교할 수 있는 어떤 것도 없고 세상의 어떤 것도 주님의 은혜와 바꿀 수 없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없음에, 부족함에 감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아그립바의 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아그립바를 향해, 아니 아그립바처럼 되기를 원하는 우리를 향해 이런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29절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았으니까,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살았으니까 당신들도 나 바울처럼 좀 이렇게 살아봐라. 이런 뜻일까요? 아니죠. 이 말은 내가 이렇게 비참한 죄수의 모습을 하고 당신들에 비하면 하찮은 인생처럼 보이지만 내가 알고 있는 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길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알기를 원한다라는 바울의 간절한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복하다고 느낄 때는 언제입니까? 여러분은 언제 행복하다고 느끼십니까? 대체적으로 내가 뭔가를 갖게 될 때 행복하다고 느끼고요. 내가 뭔가를 누리게 되었을 때 이런 감정이 들게 됩니다. 나의 상황에 따른 행복인 거죠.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님의 가치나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감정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는 얼마나 중요하게 느껴지십니까? 누가 봐도 바울의 외적인 상황은 베스도나 아그립바에 비할 수 없을 만큼 초라했을 것이고 심지어 그의 재판을 결정할 수 있는 힘도 바울이 아니라 베스도와 아그립바에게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보여지는 바울의 모습은 쥐뿔도 가진 게 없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도 바울이 그들을 향해 나처럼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이유, 자신감은 오직 그의 영적인 확신, 믿음의 확신에서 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간증에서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정말 만났기 때문에, 그 주님을 정말 경험했기 때문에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의 속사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뭐 내세울 만한 게 없지 않습니까, 사실? 그러다 보니 자꾸만 우리의 자존감이 낮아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게 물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직장에서의 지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학교에서 하는 공부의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아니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일 수도 있겠는데 영어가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우리의 이 부족함이 우리를 주님께 더 가까이 하게 하고, 때로는 부족함이 나에게 더 이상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과 상관없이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래서 주님을 전할 수 있는 당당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당당함은, 나의 자존감의 회복은 내가 어떠한 상태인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믿는 믿음에서 오는 것임을 기억하십시다. 바울이 만난 주님으로 인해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높은 자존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세상은 자꾸만 누구를 따라가면 성공한다고 말합니다. 때로는 성공한 경제인이기도 하고 존경받는 어떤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도가 따라가야 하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성공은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 사는 것이고, 그 주님의 길을 가면서 기뻐하는 것이 성도의 삶의 모습인 겁니다. 바울이 그 길을 갔고요. 바울이 그 길을 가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도 나처럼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도 나처럼 되길 원합니다. 바라기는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가슴 가운데 울려지기를 바랍니다. 아니, 저와 여러분이 이런 고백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모습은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러나 주님을 따라갔더니 주께서 나의 존재를 인정하시고 나의 모습 그대로 그렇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고 그 주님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당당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